안녕하세요. 김태남의 궁즉통 그리고 김태남의 생활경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 첫 방송인데요. 어, 우리 애청자들 그리고 시청자들과 함께 어, 개인의 재무 설계, 재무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김태남의 궁즉통 그리고 김태남의 생활경제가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어, 시청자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목적, 목표는요. 음, 개인들이 스스로 어, 재무 설계를 잘 알아서 할 수 있게끔 쉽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경제적인 안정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를 어, 찾을 수 있게끔 어, 지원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함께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어, 어떤 개인의 재무 설계 또는 경제 신문 기사를 가지고 발췌해서 해설하는 그런 시간으로 어, 앞으로 이 시간을 꾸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애청자들 그리고 시청자들께서 어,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그걸 또 찾아서 우리 애청자들한테 시청자들한테 어, 좋은 정보를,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시청자들과 만날 때요, 어, 제일 좋은 힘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게 힘이 됩니다. 뭐 좋든 나쁘든요. 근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어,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시간으로서는요, 어, 개인의 가정경제 시스템 만드는 것 중에서 어, 평생 월급, 평생 소득을 만들기 위한 저축 시스템 또는 지출 시스템을 각 가정마다 아, 만드셨으면 좋겠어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좀 이제 인쇄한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뭐냐면은 보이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두 개의 통장을 만드는 겁니다. 각 가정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두 개의 통장인데요. 두 개의 통장을 만든다. 그게 기존에 봐왔던 어떤 다른 통장들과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개의 통장을 만들, 만들어도 되고 열 가지 통장을 만들어도 되는데, 그러다 보면 통장 관리하기가 사실 어렵죠. 그리고 요새는 은행에서 통장들 발급을 잘 안 해주려고 합니다. 월급 통장 하나 정도 만들어 줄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통장 두 개를 만들 때는 증권사 CMA 통장 두 개를 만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증권사에서는 아무래도 은행보다는 조금 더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증권사의 CMA 통장은 수시 입출금 통장이면서 예금 이자 정도는 어, 매일매일 받기 때문에 어, 수시 입출금을 하면서도 어, 이자를 받는다는 그런 혜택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들께 이런 증권사 CMA 통장 이 두 개 정도 만드는 거는 어, 편리하시기도 하고 요새는 공과금도 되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시스템 만드는 뭐 시간인데요. 어, 이것만 만드시면 일단 저축을 따로 뭔가를 해야 되겠다. 따로 만들기, 저축을 하기 위해서 따로 은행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가계부를 쓰지 않아도 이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음, 돈이 모입니다. 그리고 돈이 쌓입니다. 요새는 은행에 넣어놔도 뭐 그 이자로 재산이 늘어가는 그 속도가 너무나 느리기 때문에 거의 원금 정도 수준을 모으는 거죠. 뭐 이자 갖고 뭐 옛날처럼 어 몇 년 만에 어 배로 만들었다, 이런 것은 현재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갖춰놓는 것 어, 간단한데요. 일단 우리 어, 노동자들, 직장인들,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월 소득이 사실 이십, 이백만 원, 매월 이백만 원 순소득이 매월 이백만 원이 되는 그런 어, 직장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전체 노동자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어, 그런 부분도 고민하셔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오늘은 제가 만들어 놓은 기준은 저겁니다. 매, 각 가정마다 월급이 삼백만 원 들어올 때, 근데 여기서 말하는 월급은요, 세후 월급입니다. 즉 사 대 보험료 빠져나간 상태에서 순수하게 통장에 찍히는 금액, 그게 세후 월급인데요. 세후 월급을 맞벌이 가정이라고 했을 때 또는 외벌이 가정이라고 했을 때, 어, 매월 삼백만 원 정도 들어온다 라는 가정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매월 생활비를 이백만 원 지출하기로 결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월 이백만 원이라는 거에서는 신용카드 대금도 들어가고 대출 원리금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거관리비, 주거관리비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매월 이백만 원씩 생활비를 쓴다에는 모든 각 가정의 어, 소비 지출 내용들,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만 원은 저축 가능 금액이 되는 거죠. 이 저축 가능 금액에는 대출 원리금 상환 이런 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는 소비 지출 내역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삼백만 원이는 삼백만 원이라는 세후 그 월급에서 이백만 원이라는, 어, 생활비 지출, 그리고 백만 원이라는 매달 백만 원이라는 저축 가능 금액, 이 세 가지, 어, 전제 조건 하에서, 계획 하에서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야 되고요. 어, 이런 부분은 한 육 개월 정도 작업하면 내가 얼마 정도의 생활비를 쓰고 있는지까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이렇게, 어, 월급이 삼백만 원이 월급 통장, 자, 통장은 두 개 만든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급 통장에 처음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보통의 가정에서는 지금까지 해오신 분들은 이 월급 통장이 지출 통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험료 빠져나가고 대출 원리금 빠져나가고 이렇게 됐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월급 통장에서 자동이체를 걸어놔서 이 지출 통장, 통장은 두 개 만든다고 그랬습니다. 지출 통장으로, 어, 생활비를 이백만 원 보내는 겁니다. 이걸 자동이체로 걸어놓는 게 포인트인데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 지출 통장에서 대출 원리금, 학자금, 그렇죠? 주거관리비, 식료품비, 교통비, 통신비가 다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나가는 거죠. 이것만 해 놓으셔도, 어, 돈이 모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간단합니다. 이백만 원 생활비를 한 달을 다 썼는데 한 달을 다 쓰고 삼십 일 마지막 날이에요. 그런데 이십만 원이 남았어요. 어떻게 하나요? 다음 달에 이 이십만 원 포함해서 이백이십만 원을 소비 지출 내용으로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다음 날 이백만 원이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남은 이십만 원은 월급 통장이자 저축 통장인 이 통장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다음 달에는 이백만 원이 들어오죠. 이렇게 생활비는 늘 일정해야 돼요. 어느 달은 이백이십만 원, 어떤 달은 백팔십만 원 이런 식으로 맞추라는 게 아니라 이백만 원을 맞추기 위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만 원을 쓰고 이십만 원이 남았다면 월급 통장이자 저축 통장으로 보내면 그 달에 저축을 백만 원을 했는데 추가로 이십만 원을 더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불어가는 원금이 붙어가는 종잣돈 모아지는 속도가 가속도가 생기겠죠. 그런데 만약에, 어, 생활비를 이백만 원을 보냈는데, 어, 아직 오 일이나 남았는데 이백만 원을 다 썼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예전 같으면 월급 통장이 지출 통장이기 때문에 그냥 빠져나가겠죠. 그런데 지금은 저축 통장에서 돈을 끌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십만 원을 끌어와서 오 일을 버티는 거죠. 아니면 아예 제로 베이스에서 오 일을 버티면 되겠죠. 오 일 정도 버티는 거 뭐 누구나 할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버텨내는 작업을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월급 통장은 저축 통장이 되면서 증권사 CMA 통장이기 때문에 그냥 놓아두면, 그렇죠, 예금 이자 정도는 매일 붙습니다. 그러면 월급 통장이자 저축 통장이 되는 거죠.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출 통장, 즉 생활비 통장에서 돈이 모자라서 여기에는 돈이 없기 때문에 저축 통장에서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을 빌려온다면 어떨까요? 갇힌 지출 통장이 월급 통장이었을 때는 부담 없이 쓰겠지만 저축 통장에서 뭔가 돈을 깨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빌려왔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몇 개월에 걸쳐서 오만 원씩 갚는 거죠. 한꺼번에 이십만 원을 다 갚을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금액을 맞춰가는 겁니다. 요게 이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벌어지는 사건인데요. 즉, 어, 추석 때와 설날에 좀 더 많은 소비 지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렇게 모아두는 겁니다. 그래서 월급 통장이자 저축 통장 그리고 비상 예비자금 통장으로 요렇게 월급 통장을 관리해 주시면, 어, 우리가 돈 모아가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겠죠. 그리고 이백만 원이라는 생활비 금액을 일정하게 정해놨기 때문에 이것까지만 쓰고 멈춘다는 거예요. 소비 지출에서. 그러면 자기 통제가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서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일 년쯤 지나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씩 일 년간 돈이 모아졌다. 원금만. 그럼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월급 통장은 매달 통장 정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지나면 천이백만 원 플러스 알파의 저축 금액, 종잣돈이 생기겠죠. 그리고 지출 통장은 매주 통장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주 뭐 토요일 날이든 일요일 날이든 통장 정리를 해서 내가 어디에 썼는지 그 금액은 어, 어느 곳에 지출했는지 그거를 메모를 해 놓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어, 매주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면 어, 마지막 주에는 돈이 모자른지 많이 남아있는지 확인해서 결국 조금 더 남는 금액들은 저축통장이자 월급 통장에 돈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 시스템만 선순환으로 우리 애청자들, 시청자들께서 만들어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돈이 모입니다. 이거는 뭐 육 개월만 지나면 뭐 오륙백이 모이기 때문에 일 년 지나면 천만 원이 넘는 자금이 생기고요. 이렇게 되면 돈 모으는 재미도 생기고 이백만 원이라는 생활비를 매달 지출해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여유로운 여가 생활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 가정경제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한 십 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원금만 일억 이천이 모입니다. 이십 년은요, 이억 사천이죠. 여기에, 어, 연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정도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상품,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투자 상품까지도 우리가 갖고 있다면 지속적으로 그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해서, 어, 한 십 년, 이십 년을 준비해 간다면 뭐 사억, 오억 모으는 거는 그다지 어렵지 않은 거죠. 그것도 간접 투자 형태를 띄어서요. 한마디로 일임을 해서 하는 거죠. 바로 그런 형태로 만들기 위한 첫 시작이 이러한, 어, 행복한 부자, 즉 평생 소득, 평생 월급을 만들어가는 그런 소비 지출 시스템을 각 가정마다, 어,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 그리고 제안을, 어, 오늘 첫 시간으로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어, 너무 어렵게, 어, 그동안 가계부 쓰-, 쓰기 위한, 어, 가계부라는 부담 속에서 살아왔지 않습니까? 요 내용만, 어, 시스템으로 그냥 만들어 놓으시면 가계부를 쓰지 않아도 쉽게 돈이 모입니다. 이렇게 되면 평생 소득, 평생 월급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요 내용들은요, 어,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가 있습니다. 다음 카페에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어, 요러한 정보들 가져가시면 될 텐데요. 어, 다음 카페 이름은 김태남의 궁죽통입니다. 어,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좋은 정보들 챙겨가시고요. 어, 여기 이 카페를 통해서 바로 경제적인 여유 조금이라도 만들어 내실 수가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오늘 방송, 어, 마음에 드셨다면 마음에 들지 않으셔도 <laughs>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많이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